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자, 오늘은 3월 배돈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배돈입니다. 자, 오늘은 3월 5일이고요. 다이어트로 시작한 지는 이제 2주 지나고 3주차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4일, 며칠 차지? 19일부터 시작이니까 일주일 14, 15일 맞네요. 네, 15일 차입니다. 15일 차고 오늘은 하체 운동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핸드폰이 액정이 깨져가지고 여기 오른쪽 밑에 보면 약간 이런 거 보이죠? 약간 이게 액정이 아니고 그 뭐냐, 필름이, 강화 필름이 깨져가지고 화면이 좀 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하체 운동을 했는데 스플릿 스쿼트 4세트 최대 50kg, 스미스 스쿼트 최대 100kg 4세트, 프리 스쿼트 최대 140kg 6세트, V 스쿼트 최대 120kg 4세트, power leg press 최대 330kg 5세트, V 스쿼트, 스플릿 스쿼트, 스쿼트 굉장히 많죠. 제가 좀 스쿼트를 좋아해가지고 요거는 최대 60kg에서 3세트, inner thigh 3세트, 익스텐션 4세트. 이렇게 해서 오늘 하체 운동을 끝났습니다. 오늘 하체 운동을 여기 보시면은 좀 느낀 점을 적었어요. 운동하는 거 생방 찍을 생각 없습니까? 그거는 제가 좀 생각해 볼게요. 지금 제가 운동하는 시간대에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방송을 하기가 좀 그래요. 부담스럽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 바벨과 상체는 하나다라는 마음으로 스쿼트를 하니까 좀 잘 됐음. 그리고 hack squat, 이거는 제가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봅시다. 오늘 첫 번째 이겁니다. 스미스 스쿼트입니다. 스미스 스쿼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발 보폭을 좀 좁게 해가지고 약간 엉덩이에 자극을 많이 가게끔, 깊이는 많이 안 나옵니다. 발 보폭을 좁게 해서 그런지 약간 몸풀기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몸풀기로 스미스 스쿼트고, 이거는 제가 안 했는데, 이거 뒤에서 보니까 좀 야한데, 이거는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제가 종아리랑 허벅지 유연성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주로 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 발 앞에 높은 뭐 하나 올려가지고 거기를 발로 디뎌가지고 종아리를 최대한 당기게 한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 건데, 이거 하면은 허벅지 뒤쪽이랑 종아리가 많이 자극이 가요. 보면 근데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이거 회색 바지라서 지금 뒤에 보면은 좀 지린 것처럼 젖었어요. 예. 이거는 좀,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laughs> 스쿼트입니다. 자, 요 스쿼트 할 때는 제가 오늘 느낌을 좀 바꿨어요. 느낌을 바꿔가지고 보시면은 바벨과 상체는 하나다라는 마음으로 스쿼트를 했는데, 굉장히 느낌이 색다르게 잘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스쿼트, 프리 스쿼트 60kg랑 140kg. 지금 이건 140kg네요. 또 마찬가지로 140kg요. 나는 모르겠어요. 키가 커서 그런지 스쿼트 하나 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진짜 한 10개 하고 싶어도 10개 할 수가 없어. 너무 힘들어요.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된다면서 앞으로 나가도 돼요. 저는 무릎 앞으로 나가고 싶어도 종아리가 너무 뻣뻣해서 못 나가는 겁니다. 5개인가요? 아, 네. 바지 지린 거 아닙니다. 저 땀이에요. 오늘 스쿼트 동영상을 좀 많이 찍었네. 이거는 아마 100kg로 가동 범위 좀 연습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너무 뻣뻣해가지고 여기서 더 깊게를 잘 못 내려가요. 더 내려가려고 하면은 뒤꿈치도 들리고 해서 이게 보면은 이 무릎이 발목이 너무 뻣뻣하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이 신발도 역도화인데 역도화는 뒤에 굽이 좀 높아요. 굽이 높은 걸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보면은 지금 발목이 너무 뻣뻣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평소에 항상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데도 생각보다 좀 잘 발전이 안 되네요. 그래도 꾸준히 하니까 그래도 옛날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어요. 신발이 왜 핫핑크야? 이거를 신발이 좀 개성 있는 걸 사고 싶은데 남들 전부 검정색 뭐 이런 거 흰색 사니까 남들 안 사는 걸 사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핑크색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아마 제가 내려갈 수 있는 최대 깊이에요. 보시면은 일반 스쿼트 치고는 무릎이 앞으로 많이 안 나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스쿼트네요. 제가 하는 웨이트 운동 중에서 가장 고민인 게 스쿼트예요. 가장 관심사가 스쿼트고, 스쿼트가 제일 힘들고, 또 진짜 웨이트 트레이닝, 저는 개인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 중에서 가장 꼭 해야 되는 운동 하나만 뽑아라 하면은 스쿼트예요. 그만큼 저는 좀 스쿼트를 중요시하는 사람입니다. 제가는 V 스쿼트라는 머신인데, 요거 같은 것도 이제 가끔 해주는데 굉장히 자극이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도 좀 더 내려가고 싶은데 내려갈 수가 없어요. 골반도 그렇고, 그래도 생각보다 하체가 옛날이랑 비교하면은 확실히 좋아졌어요. 옆에 다이어트 하는, 저런 거 유산소, 헬스장 가면 유산소 하는 사람들 많죠. 이거 110kg인가 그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무거운지 뒤집 뻔했어요. 스쿼트 하니까 무릎 아프던데 왜 그런 거임? 그거는 한번 자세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세를 한번 점검 받아보는 게 좋아요. 자, 이거는 다음 power leg press입니다. 요거 power leg press. 이것도 보시면은 저는 마음 같으면 이 무릎이 가슴에 닿을 때까지 최대한 깊게 내려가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여기서 항상 주의할 점이 절대 허리가 말려서는 안 된다는 거. 보면은 여기 이제 골반 부분이 잘 안 보이는구나. 뭐야, 왜 이렇게 보이지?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이 골반 부분이 둥글게 말리시면 안 돼요. 최대한 허리를 아치형 시켜주고 배에 힘준 상태에서 중심축을 저는 이 골반에 준 상태에서 이것만 딱, 딱, 딱 움직여야 돼요. 이쪽에 힘을 저는 최대한 많이 주는 편이에요. 골반이 저는 뻣뻣한 편이라서. 헬스장도 스파 한 받아서 뭐 헬스장 돈 내고 다닙니다. 1년 끊었어요. 작년에 1년 끊었죠. 자, 요거는 V 스쿼트를 이용해 가지고 스플릿 스쿼트를 하는 건데, 원래는 제가 이 동작이 안 나오는데 뒤에 보시면은 좀 민폐남이지만 뒤에 벤치를 한 개 깔아 가지고 뒤에 디딤을 둔 다음에 해봤는데 자극 좋더라고요, 이것도. 뒤에 아주머니 가려주시고. 하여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운동 앞으로 좀 자주 할 것 같아요. 이 운동도 좀 자극 좋더라고요, 많이. 자, 마지막 seated leg press. 원래 헬스장 하면은 여기저기 쳐다보는 사람 많아요. 이것도 원래 끝까지 다 펴주면 좋은데 끝까지 다 안 피네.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예, 똑같은 거고.
다음. 아, 이거는 아까 봤던 거구나. 하여튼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하체 운동 끝났습니다. 제가 하체는 굉장히 좋아하는 부위라 가지고 오늘의 하체 다시 한번 봅시다. 이렇게 했고, 핵 스쿼트류 머신을 하다가 힘들면 본능적으로 팔에 힘줘서 머신을 밀려고 하는데 그 또한 코어통의 약함을 뜻하는 것이니 앞으로는 팔에 힘을 안 주도록 하겠다. 이게 아까 뭐냐면은 이거였나? 네, 이거. 이게 이제 밀다 보면은 요 팔에 힘을 줘요. 이거는 제가 오늘의 반성입니다. 이 무게가 보면 어깨에 다 실려 있는데 이 그대로 중량을 실어 가지고 쭉 갔다가 와야 되는데 이게 하다 힘들면 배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팔에 힘을 줘서 이 기구를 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제가 요즘 보니까 좀 버릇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의 반성입니다. 그 다음에 로말. 로말이 뭐냐면 이 신발 이름인데 신발이 로말레오라는 건데 로말 늘어날 줄 알고 한 치수 작게 사서 제가 발이 285거든요. 근데 280을 샀어요. 항상 신을 때마다 발 아파 죽을 뻔 했는데 깔창을 떼봤더니 개꿀. 그래서 혹시 역도화 한 치수 작게 사신 분들은 깔창을 빼면 좋을 것 같아요.